이소플라본님 원작 두 집안 이야기. 화락골이라고 하는 고을이 있으니 꽃 떨어지는 마을이라는 뜻이다. 마을 바로 곁에 높은 절벽이 있고 거기에 꽃 떨어지는 모양새가 하도 아름다워 붙인 이름이다. 그리고 그 고을에 예로부터 사이가 아주 안 좋은 두 가문이 있었다. 하나는 조정에서 높은 관직을 지낸 선조가 있는 최가라는 곳. 둘째는 선대로부터 악착같이 돈을 모아 이름뿐이나마 양반을 산 오가라는 곳이다. 선조의 공로로 먹고는 살지만 썩 잘 산다고는 못할 최가와 곳간 아래에 쌓아둔 곡식이 썩도록 부유하지만 본디 쌍놈 집안이었던 오가. 당연히 둘의 입장이란 들기름과 우물물 같은 것이라 서로 소리 높여 성토하는 앙숙이었다. 처음에는 전답의 문제였다. 붙어있는 두 가문의 땅이 가져다 쓸 물이 딱 한 우물뿐이어서 물 깃는 사람들끼리 싸움이 나기 일쑤였던 것이다. 오신의 가문은 충분히 새 우물을 팔 체력이 있었지만 그럴 도량이 없었고, 최신의 가문은 차라리 한참이나 먼 우물에서 물을 길어다 쓸지언정 오신의 가문의 문턱에 철할 마음이 없었다. 피차 손해는 보기 싫어서 아웅다웅 하던 사이 관아의 판결이 내려져 비교적 사는 형편이 나은 오신의 가문에서 새 우물을 파도록 지시하였다. 공평하다고는 볼 수 없는 일이었지만 관아란 나라님의 대신이라 그 말을 듣지 않을 수도 없었다. 첫 승부는 최신의 승리라고 볼 수도 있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오신애는 부루퉁한 얼굴로 새 우물을 파긴 하였으나 마냥 지고만 있을 성미가 아니었다. 그들은 곧 사람을 풀어 마을에 소문을 내기 시작했다. 최신의 가문은 찢어지게 가난하기가 비할 데가 없어서 장독바닥을 긁어다 사기가루를 장이랍시고 퍼먹는 거지물이라는 것이다. 당연히 그들이 우물을 새로 팔 여력이 없어서 선대로부터 자기들이 파쓰던 우물을 나라님을 등에 업고 빼앗았다는 말도 덧붙였다. 우습게도 그 우물을 판 것이 오신의 선조라는 말이 사실이긴 하여서 마냥 거짓말이라고 모른 척할 문제는 아니었다. 최신애는 그 일로 크게 체면을 상하게 되었다. 그리하여 둘 사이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골이 파이게 되었다.
최씨네의 가문은 본디 타고난 양반네라 명예의 흠집이 나는 것을 제일 수치로 여기며 오씨네의 가문은 뼈골이 굵은 장사치라 재물의 흠집이 나는 것을 지옥으로 여긴다. 둘 사이에 모두 한 칼씩 맞은 셈이 되었으니 이제 가릴 것이 없다. 억울한 소문과 잔혹한 비방이 이 좁다고는 못할 마을을 가득 채웠다. 피차 오물을 뒤집어 쓰는 아기의 연쇄였으나 자존심이란 그런 것이다. 긍지를 잃는 수치 따위 패배를 받아들이는 지옥에 비하자면 소금 한 톨보다도 작다고 여기는 두 가문 사이에는 유열을 제외한 모든 것이 수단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최가의 집에서 드문 경사가 일어났다. 첫째 며느리에게서 귀한 아기씨를 얻은 것이다. 최씨네 대감에게는 보화로 만든 꽃이요 옥으로 만든 금송아지였다. 오죽하면 그 대단치 않은 살림에 목면과 비단으로 강보를 만들 지경이었다. 그것이 오씨네의 심경을 긁었다. 서로에게 좋은 일이 있다는 사실조차 받아들이기 어려울 만큼 골이 깊어진 다음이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급히 비열한 명령이 내려졌다. 검은색으로 물들인 옷을 입은 사내가 아무도 보지 못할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다. 다음 날 최씨네 가문에서 곡소리가 터졌다. 아기씨는 늘 그렇듯 할아비인 최씨 대감의 품에 안겨 어화 둥둥 놀고 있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엉엉 울며 자지러지더란 것이다. 무슨 변고인가 무슨 일인가 싶어 품에 안고 있던 강보를 풀고 아기를 내려놓자 진상이 드러났다. 고열이 벌벌 끓어 목이 쉬도록 울어제끼는 아이의 등 뒤에 강보와 아이의 사이에 달군 돌이 들어있던 것이다. 방금 화로에서 꺼낸 것처럼 뜨겁진 않았지만 아이의 피부에는 인두만큼이나 위험한 것이었다. 어른 손에는 그리 뜨겁지도 않았던 데다 온갖 귀한 천으로 겹겹이 데인 강보 탓으로 얼른 눈치채지 못한 것이 문제였다. 분명 범인은 짐작이 갔으나 당장의 복수보다는 아이의 몸이 더 중했다. 할아비에게 안겨 등을 찢어진 것이 못해도 반각은 되었다. 야들야들한 피부는 물론이요 덜여문 뼈까지도 화기가 들어 아무리 침을 놓고 뜸을 놓아도 귀한 아기씨의 울음은 멈출 줄을 몰랐다.
주변 상간을 사사치 뒤져 용하다는 명의를 몇이나 들여와도 마찬가지였다. 최대감은 죄책감에 밤낮이 지나도록 아기씨의 곁을 떠날 줄을 몰랐다. 그리고 어느 날 첫째 며느리의 제안으로 하인 한 명이 급하게 옆마을로 떠났다. 옆마을에 거의 꼭대기나 다름없는 언덕배기에서 하인이 찾아낸 것은 다 쓰러져가는 누옥. 주변은 물론 이 나라에서 비할 데가 없다는 영검한 무당이 사는 곳이었다. 어렵게 만난 무당의 상태는 말이 아니었다. 나이를 먹을 만큼 먹은 데다가 적잖은 후사를 보았어도 신을 물려줄 만한 아이를 보지 못해 아직껏 현역인 노인은 오죽하면 곁에 손자를 두어 그 아이를 통해 사정을 들을 지경이었다. 그리고 그렇게나 어렵게 사건의 전말을 들은 무격은 한순간 눈을 빛내더니 들을 때와 마찬가지로 손자를 통해 대답하기 시작했다.
아기씨 피부에 난 흉은 짓물러지고 흉이졌어도
짓물러지고 흉이 져서도 겉 한 겹의 흉이라 내게 해결할 방도가 있어. 그것이 무엇입니까? 아기씨를 내게 데려오시오. 내가 술수를 부려 더는 상처가 깊어지지 않도록 돌보겠소. 그동안 내게 뱀들을 가져오시오. 덜컥 겁을 먹은 하인이 몸을 제쳤다. 뱀이라니요? 뱀은 영검한 동물이지. 제 몸의 흉이 아무리 깊어도 나이를 먹고 먹이를 삼키며 허물을 벗으면 깨끗한 새 몸으로 나는 짐승이요. 그러니 이 산천을 모조리 뒤져서라도 100마리의 뱀을 산채로 잡아오시오. 사견이 끼어들 여지가 없는 가문의 중대사라. 얼른 납득이 가지 않으면서도 고개를 주억거린 하인이 일어섰을 때 갑작스럽게 시체처럼 누워있던 무당이 벌떡 일어나 그의 손목을 잡아챘다. 기겁하여 엉덩방아를 찧은 하인의 귓가에 무당의 생 목소리가 들렸다.
그러나 절대로 절대로 독사는 아니 돼요. 머리가 세모난 독사를 삼키면 그 도끼가 아기씨를 해칠 테니.
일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다. 당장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 아기씨를 집에 데리고 있어봐야 의원들로는 방법이 없었다. 귀한 가마에 태워 아기씨를 무당집에 보내고 최씨 대감은 재산과 사람을 풀어 온갖 뱀을 다 잡아들였다.
약방과 신만이 땅꾼의 집을 전부 찾고 산을 뒤졌다. 그것이 양반 입내라고 체면을 차리던 집안의 행동거지와는 차이가 있는지라 소문은 금세 오시네의 귀에도 들어갔다. 우습게도 오시네는 겁에 질렸다. 비방을 쳐서 아기씨를 해치긴 하였으나 목숨이 위험할 정도로 술을 쓰려던 것은 아니었으니까. 결국 오시네의 대감도 사람을 풀었다. 그들이 찾은 것은 무격이 아니라 절간이었다. 평소에도 불도를 신봉하여 보시를 바치고 공양을 들여왔던지라. 뭐 그것이 진실로 불심이었는지는 모를 일이지만 여튼 얼른 머리가 거기에 미친 것이다. 도대체 언제 절을 지었는지 시조는 누구인지 알려진 적이 없는 산야에 묻힌 절이었다. 절의 큰 스님은 사정을 듣고는 안색을 굳혔다. 이상한 일이요. 무격의 비술은 결코 범상한 것은 아니지만 불의 기운으로 해를 입은 피부는 사람의 술수로 돌이킬 수 없소. 그럼 어찌하여 무격이 그런 비방을 알려주었을까요? 그 무당의 비술이 나의 인지를 넘어섰거나 그 의도가 아가씨의 보존과는 다른 데에 있는 것일 테지요. 혹시나 우리를 저주하려는 것은 아닐까. 하인을 보내도 될 것을 체면도 마다하고 찾아온 오시네의 부인 마님이 겁에 질려 물었다. 그럼 어떤 의도가? 뱀을 쓰는 주술이니 뱀으로 막는 것이 좋겠소. 그 집안에서 약수를 담그는 독 없는 뱀을 찾는다지요. 세간의 사람들이 독사와 무독사를 구분하는 것은 머리의 모양뿐이니 사람을 써서 그 집안이 뱀을 모으는 주머니에 유혈모기를 집어넣으십시오. 유혈모기는 독살스러운 빨간색 대신 녹색을 하고 있으며 머리가 세모나지 않은 독 없는 뱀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세간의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으로 당장에 사람을 물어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오래도록 앓게 하여 죽음으로 이끄는 독을 가졌으니 이를 잘 아는 고참 땅꾼은 술로도 담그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있다. 오래도록 산에서 온갖 수양을 거듭한 끝에 지식을 쌓은 중이 아니었다면 모를 만한 비책이었다.
오신의 가문에서도 급하게 사람을 풀었다. 사람을 해치는 독을 가진 뱀은 잡아들이는 대신 토막을 내어 묻으니 구하기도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었다. 간신히 그것을 구한 것은 최신애의 무격이 정한 시일에서 딱 하루 모자란 때였다. 전에 아기씨의 강보에 달군 돌을 던졌던 사내가 다시 한번 담을 넘었다. 귀한 아기씨 방문도 넘었으니 뱀주머니가 있는 억간문을 넘는 것은 별것도 아니었다. 수레에 싣고 간 뱀주머니. 그것을 받아든 무당이 혈육도 물리고 방문을 닫은 지 사흘이 지난 날이었다. 마당에서 아기씨의 쾌차를 빌며 손바닥을 비비던 최씨 가문의 마님의 귀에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응애 응애 하는 아기의 울음소리였다. 최씨네의 아기씨는 울부짖다 못해 목이 쉬어 소리를 먹은 지 오래였으므로 그것은 얼핏 희망의 소리 같았다. 태번에 화색이 돋은 마님이 당장에 닫혀있던 방문을 열어젖혔다. 그러나 방 안의 모습은 그녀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다. 강보에 뉘어진 아기씨는 온데간데 없이 방 한가운데 누워있는 것은 전혀 다른 것이었다. 주름진 무격의 피부가 마치 허물처럼 사방에 나뒹굴고 있는 방바닥 가운데에는 어찌나 많이도 삼켰는지 배가 산딸을 맞이한 인부처럼 부른 구렁이 한 마리가 누워 있었다. 쭉 펴면 넉넉히 장정 두 명과도 비견할 만한 두껍고 긴 구렁이의 입에 물려있던 것은 아기씨를 품었던 강보 쪼가리와 토막난 유혈목이 머리뿐이었다. 그 뒤의 이야기는 정확하게 전해지진 않는다. 아기를 잃은 데다가 끔찍한 몰골을 보고 최신의 대감이 넋을 놓아버리고는 산야를 떠돌다 죽었다는 이야기만은 정확히 전해지지만 그 이후 오신의 집안에 찾아온 망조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었다. 오신의 집안이 공양을 바치던 절간은 어느새 건물까지 사라져 그저 평평한 터만 남아 있었다고 하니 혹시나 여우와 구렁이의 둔갑설 싸움에 양 집안이 모두 속은 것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만이 조심스럽게 전해질 뿐이었다.